요즘 소변이나 대변을 보고 나서 변기 레버를 얼마나 빨리 누르시나요? 내 몸에서 나온 찌꺼기지만 더럽다고 쳐다보지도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외면하고 빨리 누르면 대소변을 통해 내 몸에서 보내는 이상 신호를 알아챌 수 없어서 병을 키우게 됩니다. 내 몸에서 나온 배설물은 눈으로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대변이나 소변에서 풍기는 냄새로 질병이 발생했다는 신호와 지금 내 몸이 어떤 상태인지까지 알려주는 신호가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특히 노년층들은 소변에서 이 냄새가 난다면 몸에서 위험을 알리는 경고 신호라고 합니다. 지금 당장 소변에서 이 냄새가 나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노년생활정보의 모든 것 조여사전성시대입니다. 우리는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서둘러서 빨리 누릅니다. 뭐 보기 좋다고 그걸 들여다보나요? 변기에 있는 거시기도 무서워서 피하나요? 더러워서 빨리 내리는 겁니다. 아무리 내 몸에서 나온 것이라고 해도 보기도 안 좋고 냄새도 나고 싫고 그래서 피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대소변 볼일을 보고 누르기 전 잠깐이라도 습관적으로 바라본다면 내 몸에 큰 병이 생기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소변을 보고 나서 꼭 살펴본다면 지금 내 몸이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빨리 알아챌 수 있습니다. 왜냐? 소변이 지금 내 건강 상태를 알리는 소중한 지표가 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걸 봐야 할까요? 소변 색깔과 냄새, 거품이 있는지 이런 걸 잘 살펴보면 내 몸속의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다 이겁니다. 뿐만 아니라 소변을 볼 때 통증은 없는지, 소변을 보고 나서 잔뇨감은 없는지, 얼마나 소변을 자주 보는지도 다 질병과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건강한 사람의 소변은 맑은 황갈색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맑은 황갈색이 아니고 소변색이 달라지는 것은 소변의 성분과 농축 정도에 따라 달라지기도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소변색이 맑은 황갈색이 아니고 짙은 갈색이라면 신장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일 수도 있고, 황달이 있는 경우도 짙은 갈색 소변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몸에 이상이 있다는 신호를 소변을 통해 보내고 있다는 거죠. 또한 선분홍색 소변은 방광과 요도, 전립선 이런 하부 요로계 출혈이 있을 때 나타나는 신호라고 합니다. 그런데 질병 신호가 아닌 경우도 소변 색깔이 변하는 경우도 있지요. 비타민씨를 복용하면 소변이 노랗게 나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소변색이 변했다면 겁먹지 마시고 무엇을 섭취했는지부터 체크해 보시고 식품과 관련이 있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한 소변에 사라지지 않는 커다란 거품이 일시적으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수일 지속된다면 단백뇨를 의심해 볼 수 있는 신호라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은 거품뇨가 오래 간다면 소변으로 단백질이 빠져나가는 단백뇨 상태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단백뇨가 나오는 원인은 콩팥 질환과 당뇨, 고혈압이 원인인 경우도 있다고 하니 거품 소변이 오래 간다면 절대 방치하지 마시고 빨리 병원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소변에서 냄새가 나는 것도 몸에 질병이 생겼다는 신호라고 했는데요. 그런데 소변이나 대변에서 냄새가 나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소변에서 풍기는 냄새에도 질병이 생겼다는 신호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소변에서 나는 지린내도 질병 신호일까요? 아니면 소변에서 지린내가 아닌 다른 냄새가 나는 걸까요? 질병이 생겼을 때 소변은 평소에 나던 지린내와는 좀 다른 악취가 심하게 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악취는 요로계 감염 질환을 의심해 봐야 된다고 하는데요. 방광에 염증이 생겼을 때도 평소보다 소변에서 냄새가 심하게 나고 세균에 감염되었거나 방광염이 생길 경우에도 소변에서 지독한 냄새가 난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은 특히 생선 비린내 같은 악취가 난다면 방치하지 말고 꼭 소변 검사를 해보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또한 노년층들도 소변에서 이런 냄새가 나는지 꼭 체크해 보라고 했는데요. 노년층들은 소변에서 이런 냄새가 나는 걸 무시하고 방치하면 갑자기 쓰러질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게 뭐냐? 그것은 바로 체내 수분이 부족할 때도 소변에서 냄새가 심하게 나는데 이 신호를 무시하면 쓰러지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체내 수분이 부족해지면 소변이 농축돼서 평소보다 심하게 암모니아 냄새가 난다고 하는데요. 이 경고 신호가 있을 때 빨리 수분을 보충해주지 못하면 위험해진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소변에서 냄새가 심하게 난다면 맨 첫 번째로 수분 섭취가 부족한 건 아닌지부터 의심해보라고 했습니다. 몸에 수분이 부족할 때 소변은 어두운 색을 띠는 동시에 강한 냄새가 난다는 겁니다. 특히 날씨가 더워서 땀을 많이 흘리는 계절에 노년층들이 더 위험하다고 하는데요. 왜냐? 나이가 들면 노화 현상으로 수분이 부족해도 갈증을 못 느끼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땀을 많이 흘렸을 때도 갈증을 못 느끼니 물을 안 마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년층들은 늘 수분이 부족한 상태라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땀을 흘리지 않아도 탈수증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물병을 옆에 두고 수시로 물을 마시는 게 좋습니다. 전문가들은 체내 수분이 부족해지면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우선 체온 유지와 몸속 노폐물 제거 이런 기본적인 기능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가벼운 탈수로도 온몸은 피로감이 느껴지고 두통과 함께 집중력도 떨어지고 기분까지 나빠지는 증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노년층들은 수분이 부족해도 갈증을 느끼지 못해 위험한 상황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노년층들의 수분 부족은 탈수증으로 쓰러지기도 하지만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혈액 흐름을 막아서 생명을 위협하는 혈관 질환까지 발생하게 만들어 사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 몸속에 수분이 부족해지면 이렇게 온몸이 망가집니다. 우리 몸 안의 수분이 일 점 오 퍼센트만 줄어도 탈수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이때 빨리 수분을 보충해주면 별 문제는 발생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수분이 부족한지도 몰라서 제때 수분 섭취를 못하면 위험해진다 이겁니다.
특히 무더운 여름철에 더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들어 소변색이 진해지고 지린내가 심하게 나거나 입이 마르고 두통이 생긴다면 무조건 물부터 자주 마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런데 변기에 소변을 보는데 뭔 소변 냄새가 나느냐? 냄새를 맡기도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냄새를 확인하시기 어렵다면 그럴 땐 팬티에 묻어있는 소변 냄새를 맡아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팬티를 아무리 자주 갈아입어도 팬티에서 지린내가 심하게 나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변 냄새가 심해지면 팬티에서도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또한 요즘 들어 물을 얼마나 마시고 있는지도 꼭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땀을 많이 흘리는 계절은 물을 하루 이 리터 이상은 마셔야 소변에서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 갈증이 나지 않아도 수시로 물을 마셔야 된다는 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물은 어떤 물을 마시는 게 좋을까요? 물도 종류가 참 많습니다. 약수물, 생수물, 정수기물, 무언가를 넣고 끓인 물, 이런 물을 선택해 마시고 있는데요. 요즘은 특히 생수를 사서 마시는 분들도 많습니다만 땀을 많이 흘리고 수분이 부족할 때는 수분이 빠르게 몸으로 흡수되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그럴 땐 흡수가 빠른 이온 음료나 보리차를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더운 날씨에는 체내 수분이 부족해집니다. 부족한 수분은 빨리 보충해야 위험하지 않습니다. 팬티에 묻은 소변 냄새가 유달리 심해졌다면 당장 물부터 마시는 건 어떨까요? 노년엔 갈증이 나지 않아도 물을 자주 마셔야 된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